이천이십육 리뷰즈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항공우주 기술의 자부심 KF-21 보라매 전투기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이 차세대 전투기는 한국의 방위력을 새롭게 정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전 세계 국방 전문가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라매의 공간 구성과 첨단 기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KF-21 보라매, 즉 한국어로 매를 뜻하는 이름을 가진 이 전투기는 수년간의 연구와 국제 협력을 통해 개발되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 이 주도하고 대한민국 정부와 인도네시아가 공동으로 투자한 이 전투기는 F 사 팬텀과 F 오 같은 노후 기종을 대체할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아직 완전한 오 세대는 아니지만 여러 첨단 기능 덕분에 거의 이에 가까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우선 외형과 공간 구성부터 살펴보겠습니다. KF-21은 약 십육 점 구 미터의 길이와 십일 점 이 미터의 날개폭을 지닌 공기역학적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쌍발 엔진 구조는 강력한 추진력과 안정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스텔스 성능을 고려한 기체 설계, 레이더 반사율을 낮추는 소재 사용, 향후 블록 투 버전에서 기대되는 내부 무장창 설계까지 미래지향적인 요소들이 가득합니다. 현재 블록 I 버전은 외부 무장 장착 방식이지만 이후 버전에서는 완전한 스텔스 기능이 탑재될 예정입니다. 조종석은 인체공학적 설계와 디지털 기술이 결합된 공간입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비행, 무장, 항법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HOTAS, 조종간과 스로틀 통합 제어 시스템을 통해 고속 기동 중에도 주요 기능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 공간은 단순한 편안함을 넘어서 전장 상황 인식 능력을 높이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전방 시험기, 에이유디와 향후 탑재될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 티엠디, 은 핵심 정보를 조종사의 시야 내에 직접 제공하여 반응 시간과 전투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기술적인 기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KF-21의 핵심 기술 중 하나는 능동형 전자식 위상 배열 레이더, 에스에이입니다. 이를 통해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정밀하게 추적할 수 있으며 반대로 적의 탐지를 회피할 수 있는 장점도 가집니다. 전자장비 시스템은 개방형 아키텍처로 구성되어 있어 미래에도 센서나 무장 시스템 등을 손쉽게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는 KF-이십일이 장기적으로도 전장에 적응 가능한 전투기로 유지되도록 만들어줍니다. KF-이십일에는 전자전 시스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레이더 교란기와 decoy 시스템을 통해 생존성을 높이고 적 레이더에 탐지되지 않으면서 적 항공기를 탐색할 수 있는 적외선 탐색 및 추적 시스템 알에스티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마하 일 점 팔의 최고 속도와 이천구백 킬로미터 이상의 항속거리를 자랑하며 광범위한 작전 범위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또한 KF-이십일은 다양한 공대공 및 공대지 무장을 탑재할 수 있어 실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향후 장거리 미사일과 정밀 유도탄의 통합도 계획되어 있어 미래 전투 환경에서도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지상에서도 보라매는 높은 유지보수 효율을 자랑합니다. 모듈화된 부품과 단순화된 정비 구조 덕분에 정비 시간과 비용이 절감되어 운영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이는 전투기를 장기적으로 운영하려는 국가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KF-이십일의 개발은 단순한 기술의 발전을 넘어 대한민국이 세계 항공우주 산업에서 새로운 위치를 차지하게 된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자체 기술로 제작된 이 전투기는 자주국방의 상징이자 미래 세대의 공군 전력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년형 KF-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에 대한 심층 리뷰였습니다. 최신 군용 항공기와 항공우주 기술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마이채널 이천이십육 Reviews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